안녕하세요. 아이플레이 대장입니다. 네, 하행의 세 번째 글자, 하행의 세 번째 글자 후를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는 게 여기 에프유라고 되어 있지만 F 발음이라기보다도 한글 히읗 발음에 더 가깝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, 어, 제가 일본어를 배우면서 느꼈던 건데 피읍 발음이 거의 없어요. 그러니까 한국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폰이라고 발음을 하면 일본 같은 경우는 스마트홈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훨씬 더 센, 센 발음이 적은 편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고요. 그리고 여기 있는 글자도 푸가 아니라 언뜻 보면 푸라고 써놓은 것 같지만 그게 아니라 후라고 기억을 하시면 훨씬 좋습니다. 그리고 글자 쓰는 순서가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이거든요. 음, 이제 공식 자료, 엔에이치엔 공식 자료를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카메라에 잘 잡히나요? 네, 여기, 여기 보시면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. 네, 총 네 번에 걸쳐서 쓰게 되는 단어입니다. 글자가 조금 연한데 여기 글자를 보면 좀 더 선명하죠? 네. 그리고 후에 익힐 단어는 바로 앞 히에서 비행기, 히고키라는 단어를 익혔잖아요. 이제 비행기를 익혔으니까 그 다음 배입니다. 배. 타고 가는 배. 네. 바다에 둥둥 뜨는 배. 후네. 후네라는 단어고요. 네. 배라는 뜻입니다. 단어를 익힐 때는, 그리고 글자를 익힐 때는 쓰면서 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. 반복하시는 거 말고는 뭐 가끔 천재적인 암기력을 가지신 분들 빼고는 쓰고 반복, 반복해서 읽어보고 하는 방법이 제일 좋거든요. 네. 같이, <laughs> 같이 계속 익혀 나가시기를 바랍니다. 저도 요즘 방송 찍으면서 여러 번 반, 그 복습을 계속하고 있는데요. 어, 안다고 착각했던 글자들도 되게 많더라고요. 예전에 배운 적은 있지만 기억하지 못하는 글자들이 엄청나게 많다는 것을 지금 이번 방송 찍으면서 새삼 느끼고 있습니다. 네.
아, 그 엔에이치케이의 엄청난 자료를 한번 보고 나니까 계속 이렇게 현자 타임이 와서 네, 방송 카메라 찍으면서 횡설수설하네요. 어쨌든 네, 저는 다음 글자 해, 히라가나의 하행의 네 번째 글자 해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